다 오만 구천으로 갑니다.
오만 구천 원.
특가로 해서 다 나가고 있어요. 자, 얘가 지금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아이보리. 심플하고 깔끔해요. 다른 거보다 편안하게 레이어드가 가능하시고요. 자, 그리고 아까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건 딥한 네이비 컬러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이비랑 올리브랑 고민 중이시라고. 자, 그러면은 네, 매님 요거 하고 이제 자, 요거 좀 한번 입어봐 주세요.
네이비.
그 코트 좀 벗으시면 안 돼요?
네이비.
네네네네.
아, 왜요?
자, 요렇게 지금 얘가 지금 올리브예요.
사이즈가 알겠어요.
어, 지금 더워 죽겠는데 백화점 안에서 웬 코트요.
아, 왜요?
자, 요렇게 돼 있어. 아, 네, 안녕하세요. 어, 가, 아, 로제님 잘 지내셨어요? 딱 이게 아주 얇지 않아. 안감이 있어. 로제님 어떻게 지냈어요? 자, 이렇게 안감이 있어요. 네, 수기님 네이비 오 접수해드릴게요. 자, 요게 지금 요걸로 캡처하시고요.
요렇게.
어, 톡에, 어, 영복님 잘 지냈어요. 수기님, 자, 요렇게 캡. 캡하시고 톡에 좀 올려주세요. 어, 아, 바빴어요, 로제님. 어, 나, 나도 너무너무 반가워. 어, 내가 여기 복귀 방송이야. 자, 수기님 네이비 오 캡해드릴게요. 번호가 몇 번이냐면
칠백, 칠백일 번이요.
칠백일 번. 네, 매님 올려주세요. 네네네. 칠백일 번. 네, 자, 요거 캡하시고 지금 여기서 바로 해드릴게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칠백일 번. 네, 감사합니다. 아, 수기님 칠백일 번. 아, 숫자 안 해도 돼요. 네네. 캡하시고 숫자 안 써도 돼, 수기님. 어, 네. 지금 제가 입은 거는 베이지, 카멜이 아니에요. 네. 톡에 여기 지금 올려드릴게요, 수기님. 음. 자, 요 아이 지금 입었던 걸로 착장을 하시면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깔끔히 라인으로 되어 있어요. 네네. 매님, 여기 위에 고정 올려드릴게요. 지금 저희 매니저님이 올려드리고 있어요. 바다바다님, 네이비 육십육이 있나요? 육십육이면은 거의 칠칠팔, 아, 네. 여기 리니맘이라고 있죠. 리니맘. 리니맘님이 지금 올려드렸어. 거기에다가 보내주시면 돼요. 어. 자, 여기 리니맘님이라고 일 분 있다가 사라져요. 자, 요거 네이비 육십육이 없대요. 자, 바다바다님 이게 육십육이 없어. 지금 뭐냐면, 근데 얘가 칠십칠 사이즈까지 웬만하면 다 맞아요.
칠칠까지 먹으면 안 돼?
칠십칠에서 칠십칠 반도 맞거든요. 수기님 요걸로 이렇게 같이 해서, 네, 얘가 지금 네이비 컬러인데 얘가 가단이 오십육이라 그랬나?
커요. 이거 어 오십육.
오십육. 가단이 오십육이에요. 어. 자, 미, 저 매니저님 소리를 못 듣는데.
아, 가격 올려드릴게요.
네네네. 밴드에 올려주세요. 네. 자, 누가 좀 올려줘봐. 지금 소리를 못 듣는데. 오만 구천.
오만 구천.
네네. 아니, 소리를 못 듣는데.
아.